4장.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햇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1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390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 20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6분의 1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에스겔 4장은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할 메시지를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전달하도록 명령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런 상징적 행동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경고와 심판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경고의 의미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점토로 성을 그려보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을 포위하여 공격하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게 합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시하며 그들의 죄로 인해 심판이 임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 행동은 에스겔이 직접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말보다 행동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특정한 음식과 음료를 제한하며 이를 통해 이스라엘의 고난을 상징적으로 표현하게 하십니다. 에스겔은 390일 동안 이스라엘의 죄악을 상징적으로 지고 이어서 40일 동안 유다의 죄를 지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그가 겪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위해 치르는 대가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 고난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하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십니다. 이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으며 그들에게 닥칠 재난을 예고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회개와 돌아옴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메시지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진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에스겔 4장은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을 상징적 행동을 통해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그의 메시지를 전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진노의 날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어려움과 고통으로 얼룩진 이 지구촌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나라를 지키시고 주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